반신반의한 마음으로 왔는데 일단 와서 그 혼자 어떻게 연습을 계속 해 나가야 될지를 깨우치게 됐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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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또 이렇게 어, 일관성 있는 샷이 나온다는 것 자체에 큰 만족감을 느낍니다. 앞으로 좀 더 연습해서 또 멋진 그 샷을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처음에는 막, 네, 그렇죠. 네, 처음에 아이언 많이 공이 많이 뜨시고, 많이 공이 많이 탄도가 너무, 너무 많이 뜨고 우측으로 밀리고 했는데, 이제 레슨 받으시고 나서 좀 아이언이 많이 좀 이렇게 탄도가 많이 이제 좋아지고, 좀 이렇게 눌려 맞는 소리 나고, 좀 뭔가 이런 묵직하게 좀 이렇게 물컹한 그런 느낌이 이제 나신 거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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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렇죠. 네, 네. 그 낚시하신 분들이 느끼는 그 손맛, 오늘 저 아이언을 하면서 그 임팩트 할 때 그 느끼는 그 손맛, 그걸 어, 알게 되었고요.
음.
어, 그래서 제가 가장 원했던 그 탄도 높게 나가는 걸 어떻게 고쳐야 될지 그런 부분을 이제 깨우치게 됐고, 혼자 이제 이걸 응용해서 계속적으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.
어, 네, 잘했습니다. 어, 네.
아, 네.
<laughs> 네, 네.
이 혹시나 이, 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. 우리 프로님한테 연락 주시면은 어, 저 같은 문제 있으신 분들 충분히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강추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